반갑습니다. 책 읽는 사자라고 합니다. 책 읽는 사자는 독서를 좋아하고 동물 사자를 좋아해서 책 읽는 사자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무엇이냐? 기독교인들이 정신 차리면 나라가 산다는 말입니다. 동의하십니까?
맞습니다.
전 세계적인 기독교 철학자 오스 기니스는 세 가지 깃발을 기독교인들이 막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. 첫 번째 깃발은 레인보우 깃발, 두 번째 깃발은 붉은 깃발, 세 번째 깃발은 검은 깃발. 레인보우 깃발은 젠더 성혁명, 붉은 깃발은 공산주의 혁명, 검은 깃발은 이슬람 혁명입니다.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들이라면 반드시 우리가 평일 사회에 생, 어, 사회생활을 할 때나 가정생활을 할 때나 학교생활을 할 때 반드시 부딪히는 영역이 있다는 말입니다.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차별금지법을 반대한다라고 하면서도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는 이재명의 민주당의 지지를 철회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무엇입니까? 공산